아무맵이랬다. 진짜 아무맵? 아무맵을 했어요. 뭐야?
이긴 팀 치킨 주세요. 날먹하는 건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진짜 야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잠깐만, 나 빼고 3명이고 상대팀 이기면 4개 줘야 되는 거네? 그럼 우리 팀 이겨야겠네. 한 개라도 덜 주려면. 왜냐면 치킨 주고 나머지가 내 거잖아. 왜 우리 팀 세게 만들어야 돼? 하나라도 덜 줘야 돼. 그럼 내가 이득이잖아. 뭐 A야 안 돼. 야 그러면 들어온 대로 팀 짜자 그냥. 5선에 5선. 오, 야 이거 팀이 좀 재밌는데 이거? 얘들아 그 첫판 본게임 가자 그냥. 근데 상대팀 불쌍하다. 내가 개 잘해가지고 야, 나 무조건 이기는데. 와 어떡하지 상대팀? 그냥 우리 팀 치킨을 주기 위한 발판. 아 방금 나 싸대기 맞은 거임 지금? 금방 가, 금방 가요. 견인 속도가 있기 때문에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아 괜히 바꿨네 씨. 아 씨. 아 뭐야 이게. 아니 초반에 벽한테 싸대기 맞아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 오케이, 원래 징크스가 있음. 20년 역사상 친선 경기 징크스가 있는데 고가에서 이긴 팀은 집니다. 자 진짜 제대로 한다. 이거 승부욕 불타는데 이거? 가자 얘들아. 형 왔다. 형 몸에 온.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하, 진짜. 와, 혼자 2차선 타버리네. 씨. 재밌게 하는 게임. 야, 우리 팀 뭐하냐 근데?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어. 야, 뭐야? 막아야 돼 이거! 와! <laughs> 올라 올라! 이겼냐? 2357이야? 야, 가페찌야, 아주 훌륭한 작업이었다. 봤죠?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팀이. 한 명 나갔네. 제발 다른 수준 낮은 사람 와라. 얘 뭐냐? 미스티 해체는 뭐야 이거? 그 저게 닉네임이라고 지은 거야? 저 꼬라지 보소 저거. 풀 드릴까 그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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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새끼야 치지. 많이 떨었어, 많이 떨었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잠깐만, 나이스가 아닌데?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다. 막아보려고? 철괴 테카이! 야! <laughs> 야래 야래 슈가나이나. 슬슬 이제 우리 팀 사기 올라오죠? 제발 사고 술부 끊어주고.
야야야야야! 아니 쟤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팀에 스파이 있다. <laughs> 아, 꺼져! 야! 그냥 그대로 나가. 1렙부터 나한테 저지라더니 얘 입에 지 혼자 그대로 오존층 뚫고 나가 그냥. 이번 판 지는 판이었다 그냥. 아, retire까지 했어. 어떻게 retire를 하냐 게임에서? 아니 1등이 들어가고 나서부터 10초나 주는데 진짜 retire하면서 이해가 안 가네. 씨. 아니 저는 두 번 빠졌잖아요. 원래 차도 물 들어가면은 고장나요. 와, 돌겠다 돌겠다 돌겠다. 이건 또 뭘까? 이건 또 뭘까? 야, 그냥 니들은 치킨 먹지 마라 그냥. 나도 안 먹을게. 아, 나 이거 자꾸 카드립에 헷갈려 이거 맵이. 아니, 잔디를 밟아놨는데 안 밟으려고 하고 있어. 설마 꼴투인 하는 꼴투인? 어, 아니네요. 아! 나 이슈도 있다. 와, 꼴투인. 꼴등 출발해서 꼴등으로 들어가기. 레전드. 이겼다고? 뭘? 뭐야! 어떻게 이김? 나이스. 캐리했어? 야야, 방장 내놔. 내가 고르기 이제. 슬슬 이제 내가 힘을 발휘할 때가 됐다. 일단 마패 박을게. 싫어 싫어. 보내줘? 우리 팀도 싫어? 그러면 <laughs> 싫어 싫어. 이 새끼들 궤도전차를 할 줄 몰라?
헷갈렸어. 여러분, 저 붕쇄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클린하게 할게요. 클린하게. 주행 승부. 응, 아니야. 잘 가고. 노렸어요. 너도 가. 우리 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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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잠깐만. 아니 씨, 야, 일로 와. 이 새끼 몸을 켰다. 야, 저건, 야, 너 몸캐, 아, 맘캐 썼네 씨. 아, 카트 클래식 빨리 나와. 한글 좀 쓰자, 한글 좀. 야, 한 번만 더 이기면 끝이야. 야, 내가 고르는 건 다 이겨 진짜. 내가 우리 팀 성향을 다 알거든. 니들 잘하는 거 다 뭔지 알아. 우리 팀 딱 잘하는 게 이게 어려운 걸 안 좋아해. 나 포함해서. 좌표 가자. 아, 딜, 아씨. 끝나버렸죠. 야, 배찌야, 형 1등 줘. 1등 내놔. 그렇지, 배찌야. 넌 그릇이 크다. 수고. 야, 근데 상대팀도 GG라고 깔끔하게 또 인정을 해주네. 그래도 치킨 다 먹고 싶었을 텐데. 진 팀은 내가 햄버거 세트로 해줄게. 그러면 이긴 팀, 우리 팀 3명은 치킨으로 해주고. 야, 그리고 처음에 해채님 들어오기 전에 한 분 계셨잖아. 그분 튕겼잖아. 그분이랑 해채님은 햄버거 반 갈라서 같이 먹어. 나 한 개만 지급할게. 바코드 반반씩 드릴게요. 됐어.